뉴욕 자유의 여신상과 에펠탑은 같은 사람이 만들었다? 안녕하세요, 딩몬입니다. 오늘은 미국의 자유의 여신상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음, 저랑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은 뉴욕의 자유의 여신상, 야, 이런 비밀이 숨어 있었구나 모두 알게 되실 겁니다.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죠. 네, 일단 자유의 여신상은 사실 미국이 만든 게 아니에요. 다른 나라가 선물해 준 겁니다. 프랑스가 줬어요. 프랑스가 자유의 여신상을 만든 다음에 미국한테 선물을 해준 거죠. 그러면 왜 갑자기 프랑스가 선물을 해줬냐? 그거는 또 미국 독립전쟁의 승리 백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였어요. 역사적으로 미국은 영국의 식민지였죠. 그런데 보스턴 차 사건 등을 계기로 해서 미국은 아, 안 되겠다. 영국한테 독립을 해야겠다 라고 마음을 먹어서 영국이랑 독립전쟁을 해요. 근데 이때 미국을 뒤에서 도와준 나라가 프랑스였어요. 프랑스는 영국과 오랜 라이벌 관계잖아요. 그래서 이 프랑스는 미국의 독립전쟁을 뒤에서 계속 도와주고 있었던 거예요. 무기도 가져다 주고 전략도 짜주고 이랬어요. 그러니까 미국이 영국한테 독립을 하는 데 있어서 사실 프랑스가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준 거죠. 결국 이를 기념하기 위해서 이 프랑스는 천팔백팔십오 년 미국 독립전쟁 승리 백 주년에 미국한테 자유의 여신상을 선물해 준 겁니다. 그러니까 원본 디자인 저작권은 사실 프랑스가 갖고 있다라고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정말 신기한 사실입니다. 여러분, 사실 자유의 여신상이랑 에펠탑은 똑같은 사람이 설계한 거예요. 귀스타브 에펠이라는 프랑스 공학자가 있었는데요. 이분은 자기 이름 따서 에펠탑도 만들고 자유의 여신상도 이분이 그 뼈대를 디자인해 준 거예요. 대단하죠. 사실 자유의 여신상은 뭐 미국을 상징하는 건축물이고 에펠탑은 프랑스를 대표하는 건데 정말 대단한 건 이 두 건축물 모두 프랑스인 귀스타브 에펠에서 탄생했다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신기한 거. 자유의 여신상은 사실 속이 뻥 뚫려 있는 구조다. 이게 동상이기 때문에 뭐 약간 속안이 가득 차 있는 뭐 통으로 된 건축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시는데요. 사실 자유의 여신상은요, 철골 구조물이 그 안에 뼈대를 이루고 있고 구리로 만든 얇은 판이 그냥 위에 덮여 있는 형태예요. 뭐 그래서 자유의 여신상 안에는 사실 올라갈 수 있는 계단도 있습니다. 그 머리 부분이 전망대 역할을 한대요. 내부의 계단을 이용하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한 세 시간 걸어 올라가야 한다고 하네요. 자, 다음으로 네 번째 신기한 거. 원래 자유의 여신상은 초록색이 아니라 빨강색이었습니다.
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자유의 여신상은 구리로 만들어졌는데요. 원래 구리 색깔이 좀 붉은색에 가깝잖아요. 그 십 원짜리 동전 떠올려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원래 구리는 공기 중에 있으면 산화 과정이라는 것을 거쳐서 점점 녹색이 된대요. 그래서 자유의 여신상도 원래 처음 설치했을 때는 약간 붉은색에 가까웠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한 이십오 년, 삼십 년 뒤부터는 지금의 색깔, 녹색이 된 겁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자유의 여신상에서 딱 이 부분, 이 부분 하나만큼은 현재도 녹색이 아니에요. 자유의 여신상이 들고 있는 바로 그 횃불, 횃불 있죠? 횃불은 녹색이 아니라 노란색입니다. 요거는 왜 노란색인지 아세요? 누군가는 그러더라고요. 똥을 많이 맞아서, 꼭대기다 보니까 새똥을 많이 맞아서 이게 노란색이 됐다라고도 <laughs> 하는데 그거 아니고요. 미국이 자유의 여신상을 설치하고 나서 백 주년이 되던 해 천구백칠십육 년에 대규모 수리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뭐 설치하고 백 년이 지났으니까 어디 망가진 데는 없나 이렇게 수리를 하는 대규모 행사가 있었던 거죠. 어, 그런데 이때 횃불 부분은 도금을 했습니다. 금을 덮어 씌운 거죠. 그래서 이 횃불 부분만 노란색인 거예요. 자, 그럼 다섯 번째 신기한 거, 자유의 여신상에 숨어있는 상징물들 좀 볼게요. 일단 자유의 여신상이 왕관을 쓰고 있죠. 근데 이 왕관을 보시면 되게 뾰족뾰족하게 생겼습니다. 근데 이 뾰족한 개수가 모두 일곱 개예요. 왜 일곱 개냐면요, 일곱 대륙, 칠 대륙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근데 지금 한번 생각해 보실래요? 왜 칠 대륙일까요? 아시아, 아프리카, 유럽, 오세아니아, 남아메리카, 북아메리카, 이거 여섯 개잖아요. 나머지 하나는요, 남극입니다. 아까 여섯 개의 남극을 추가하면 칠 대륙이 돼요. 음, 그리고 자유의 여신상이 한 손에는 횃불을 들고 있습니다. 이 횃불은 이성을 상징해요. 선악을 판단하는 능력을 말하죠. 그리고 나머지 손에 들고 있는 책은 미국의 독립선언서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좀 신기했던 거는 자유의 여신상이 그 발이 드러나 있어요. 근데 이 발이 끊어진 쇠사슬을 밟고 있습니다. 요거는 노예의 해방을 의미한다고 하네요. 자, 그럼 제가 지금까지 자유의 여신상의 비밀 다섯 가지 알려드렸는데요. 요 내용은 좀 꼭 한번 지식자랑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유의 여신상은 프랑스가 줬다. 아니면 에펠탑을 만든 사람이랑 자유의 여신상 만든 사람은 똑같은 사람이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어서 이 뉴욕의 대표 랜드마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어, 자유의 여신상은 얼마나 클까요? 그 높이가 구십삼 미터 정도 됩니다. 꽤 높죠. 우리나라의 남산 서울타워가 이백삼십 미터니까 한 절반 정도 되는 높이인 거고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다고 하는 롯데타워가 오백 미터가 넘으니까, 어, 롯데타워에 비하면 한 오분의 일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사실 자유의 여신상은 그 갖고 있는 이미지보다는 굉장히 커요. 근데 이게 정확히 어디에 위치해 있냐면요. 뉴욕 중에서도 뉴욕 항구 옆에 리버티 섬에 있어요. 그러니까, 어, 뉴욕에 배를 타고 들어오는 사람들이 멀리서부터 이 자유의 여신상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잠깐 역사 이야기하자면 뉴욕의 인구는 천팔백칠십 년대에서 천구백 년까지 약 삼십 년 만에 그 인구가 두 배가 늘었어요. 뭐 출산율이 급격하게 올라간 것도 아니고요. 산업혁명 때문도 아닙니다. 뉴욕으로 건너오는 이민자들 때문이었어요. 근데 이 당시는 뭐 비행기를 타고 뉴욕으로 오지 않았겠죠. 비행기 거의 없었을 때니까 거의 백 퍼센트 배를 타고 뉴욕에 왔을 거예요. 어, 그러면 우리가 그 이민자들의 마음에 한번 감정이입을 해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뉴욕으로 오면서 딱 뉴욕의 자유의 여신상을 봤을 때 되게 열정이 생겼을 것 같아요. 야, 저게 말로만 듣던 그 자유를 상징하는 건축물이구나. 우리도 아메리칸 드림을 이룰 수 있겠구나. 뭐 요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왜냐하면 이때 천팔백 년대 말에는 사실, 어, 많은 나라가 여전히 왕이 있었을 때이기 때문에 사실 이런 뉴욕의 상징물, 어, 자유의 여신상이 많은 의미를 부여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참 보면은 미국이 그런 거 하나는 굉장히 잘하는 것 같아요. 뭐 흩어진 국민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는다던가 아니면 어떠한 상징물을 통해서 감정을 불러일으킨다던가 뭐 이런 거는 굉장히 잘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유의 여신상을 관람하기 위해서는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유의 여신상이 섬에 있거든요. 리버티 섬 위에 이렇게 서 있는데 그 섬에 아예 방문을 해보는 방법이 있어요. 배를 타고 한 1시간 정도 가면 됩니다. 뉴욕 항구에서 출발해서 자유의 여신상에 있는 그 섬에 직접 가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요. 굳이 그 섬에 내리지 않고 그 자유의 여신상이 있는 그 섬을 따라서 배를 타고 관람을 하는 거예요. 일종의 유람선 같은 거를 타고 그 자유의 여신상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음, 만약에 섬을 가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자유의 여신상이 좀 너무 크다 보니까 자유의 여신상이 다 나오게 사진을 찍기는 좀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 내부에 한번 들어가 보고 싶다, 자유의 여신상 뭐 계단을 걸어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은 섬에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니다, 나는 그냥 사진 좀 잘 찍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신다면 유람선을 타면서 뉴욕의 바람을 맞으면서 관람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자유의 여신상 이야기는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 어떠셨나요? 저는 아주 재밌었습니다. 자, 그럼 궁금하신 역사적인 건축물 또 댓글 남겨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의 의견을 좀 받아서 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더 유익한 이야기로 여러분과 함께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